우와、行くよ。マスクがでっかいわ。
이거
こうやってごらん、こうやってごらん。
천천히 해야 돼, 하나야. 그렇게 갑자기 세게 하면은 놀란대.
오, 오, 強い。
おおお同じくらい。
아니 머리가 더 큰 것 같아.
これおもちゃ好きやって。はなちゃんもする？いいよ、はなちゃんして。ボリちゃんおいでってしてごらん。ボリちゃんおいでって。ボリちゃんおいで。
どんな顔？マヤさんどんな顔それ。
かわいいボリちゃん。
かわいい。
ボリちゃんかわいい。
おはるさんがめっちゃファンさせてくれますね、さっきから。
ボリボリちゃんこんにちはした。ボリちゃんこんにちはした。
하루가 더 신기해하네.
エヴァちゃんもエヴァちゃんも。あ、ちょちょちょちょちょ。何やこいつ、何やこいつって。何やこいつは。はんはんはん言ってる。はんはん言ってる。ああ、おいしい、おいしいんやって。
おっさんみたいな声出してからね。
ボリちゃん今何歳やったっけ？
아직 한 살이에요.
にさい、にさい、にさいやね。にさいやね。
아직 한 살이에요, 우리가.
한 살인데 거의 다, 거의 다, 다 컸네 이제.
그쵸?
그지? 하루야.
못 믿겠죠?
にさいってこんなに顔が 変わるっけ？
하루야, 너, 너랑, 너랑 비슷한 동갑이잖아.
다른 한 살 친구보다 좀 큰 편이에요.
出てこない。めっちゃもほもし
어, 이가, 이, 이가 되게 많이 나오긴 했네.
うん。
나중에 하나랑 고양이랑 친구하면 되잖아, 그치? 고양이 만질 때는 고양이 기분이 어떤가 잘 봐야 된대.
잘 인사했어? 응. 언니の友達がもらい、언니の友達、언니가友達からもらいました。
ああ、生まれ、生まれて。
さんかげつぐらいの時めっちゃちっちゃかったんですよ。
うーん。うわー。
こんなやったのに、こんなでかくなるとか知らんかったぞ。お、궁금한가 봐, 머리가.
하나야, 친해지고 싶대. 하나랑 같이 친, 친, 하나랑 같이 친구하고 싶대.
<laughs> 실수했어, 머리. 부끄럽대, 머리가. <laughs> 머리.
나랑 놀자. 나랑 놀자. 이리 와. 주먹 이렇게 해봐, 이렇게. 보리 앞에, 보리 앞에다 대고.
こうやってこう や ってこうやってしてごらん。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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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머리 인사해.
보리가 온대, 이제.
お、お、あらららら、あららららら。あらららららら。うわ、かわいい。あなたので。
あ、いらっしゃった。いらっしゃいました。どうぞ。
ありがとう、はなちゃん。ありがとう、えがちゃんは。
あ
えー、ありがとう、これつけたいわ。
これ、これはあやさんに。
いやー、ありがとう。
いやいやいや、これはダメです。
ありがとう。これ、これ、これ知っとる、これ、これ、これ、はなちゃんがこれ、どっかの食堂で、の食堂で遊んで、そのままどっか行ったやつよ。これつけてみる、はなちゃん、ブレスレット。これね。ここ、ここにつける。ここ腕につける。あー、かわいいな、ぴったりやん、はなちゃん。指輪は？指輪どこにつけたい？ここにつける？あら、かわいいがやね。かわいいが。あら、かわいいが。かわいい。かわいいね。ん？これお母さんの。カメラ通してみたらちっちゃく見えるのにな。
そうですね。顔がちっちゃいんですよね。
ああ。
撮るんですか？
ほんまによ。あ、多分本体だけで。
かわいいかわいいして。
嬉しい。カゴ嬉しいんやけどめっちゃ。
え、全然あげます。
いや、嬉しい。
なんか悪くなるとかもなく。
ありがとう。もう毎日今日な。
まだ見えない、やっぱ。
わからないよな、もう。
まだ。
기다려. 지금 기다려주세요. 나오세요.
行きますね。
시원해.
누구?
그, 쿠시나, 쿠시야, 하나야, 시원해.
피곤해? 너가 뭐 했다고 피곤해?
이모차 놀다가 이모차. 이거 뭐지?
안녕. 내 이름은
아,
아.
와, 이,
おりちゃん、隣のお部屋でお休みおるよ。
하나 좀遊びたい、하나 좀, 하나 좀ここで遊びたい。
あと、かわいいよ、ハナちゃん。かわいい。
그냥 그래, 그냥 이모트, 그래 이모트로 이모트 이렇게 하고, 자 여기 투여 이렇게 하는 거야.
어떻게? 응. 응.
야, 빨리 해야지.
응.
뭐 어떻게 될 거야? 얘는 이걸 이렇게 올 때 이렇게 치크 치크 치크.
응.
안 돼, 이렇게 어떻게 해야지? 음, 아, 이걸로 하면 괜찮아질 거야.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괜찮아질 거야. 번개가, 번개가, 번개가 있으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죠. 언니가
어떻게 할 건데?
이렇게 찍으라고. 하나가 찍을 거야. 하나가 찍을 거야. 하나가 찍을 거야.
아빠가 찍어줄게.
응, 하나가 찍, 하나가 찍어줄게.
하나야, 고양이 친구 오니까 어때 오늘?
어.
기분이 어때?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
그래, 뭐해 지금?
고양이 지금 숨어 있대.
숨을 때?
어, 거기서 쉬고 있대.
하나, 하나는?
하나도 내일 보자고 그래. 인사해. 내일 잘 자.
네, 잘 자.
네코바스도 같이 인사할 거야?
내 잘 자. 아빠, 내 거지 데리고 갈 거야.
음.
내 거지 던져줘. 자.
니네들이 고양이구나.
おやすみなさい。うん、おやすみなさい。バイバイ。バイバイ。
여기서 잘 잘 거야.
맞아.
싫어.
<laughs>
아빠, 하나 아기질 하고 있다. 아기질.
아, 진짜 하나 아기야 아직.
응, 맞아.
응.
하나 아기야.
맞아.
하나 아기질 하고 있어.
맞아.
바바 맞아.
<laughs>
응.
うん、ティッシュね。
꼬꼬꼬꼬꼬 싫어.
うん、シオルだ。
꼬 싫어.
シオルだよ。
かわいいね。
どう？
ゆっくりよしよしね。ゆっくり。ゆっくりよしよし。
うん。何か伝えたいことがある。私がずっとそこに座っとったけどけ、けど、おらんくなったけ、お前の席じゃないんじゃないのみたいな。
あ、じゃあここのパン取った。これは？これ食べる？
来てもた。来てもた。なでなでしてもらいに来たのに。来てもた。ダメやのに。ダメやのに。
Past relationship was a disaster,
白いとこなでなでしてる。白いとこ。
형이 어딨죠?
영아, 이렇게 하는 거 보이는 거 이렇게.
한번 해봐.
아니, 아빠가.
안 할 거야, 아빠 아까.
아,
아까 많이 했잖아.
음, 짝. 어? 들어가네? 그냥 뭐. 쭉. 쭉쭉쭉쭉. 여기다가
하나, 이거 뭐야?
아, 이렇게 처리하는 거야. 이거 실통이야, 실통. 이건 여기.
어디가 쓰레기통이야? 여기가 쓰레기통이야?
아, 아빠 기다려. 신나게 먹고. 이건 리모컨.
아! 너는 왜 여기 앉아?
저, 네. 이걸 어떻게 해야지? 조금 좋아.
I used to be afraid until I met you. I was insecure,
Caught up in the pain, but you showed me how to heal. Took my scars, bruises and broken heart, numbed all the pain. Show me how to heal, and now I don't feel broken.